영화 해무의 심성보 감독과 여배우 한예리씨가 토론토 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을 밟았습니다. 어제 오후 6시 토론토 다운타운 로이 톰슨 홀에 도착한 심 감독과 한씨는 팬들의 요청에 휴대폰 사진을 찍어주고 사인을 해주며 화답했습니다. 단아한 느낌의 화사한 드레스를 입은 한씨는 제일 먼저 토론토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.
감독님과 이렇게 토론토 영화제에 좀 참여한 것 자체가 너무 기쁘고 또 여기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. 네.
약간 상기된 표정으로 레드카펫에 선 심 감독은 한인이 많은 토론토에서 영화를 상영하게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.
여기서 너무 환영을 해줘서 좀 지금은 약간 얼떨떨하기도 하고요. 다른 문화권의 이 영화를 처음 보여지게 되는데 그것이 토론토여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심 감독은 첫 장편 데뷔작으로 토론토 국제영화제 갈라 부문에 초청됐습니다. 영화 해무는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바다 안개 속에서 밀항자들을 실어 나르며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 뱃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.
해무는 평범한 사람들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그 나락에 대한 두려움, 불안, 공포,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김윤석과 박유천, 문성근, 김상호 등 쟁쟁한 배우 등이 장장 5달 동안 바다 위 배에서 촬영했습니다. 그래서 여배우 한씨에게 해무 촬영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.
촬영을 하면서 사실 체력적인 것들이 많이 걱정이 됐었고요. 아무래도 영화적으로 너무 힘든 부분들이 많았고, 그리고 밀항 장면 같은 경우는 쉽게 찍을 수 있는 장면이 아니었기 때문에 많은 배우들이 고생하고,
한씨는 상대역인 박유천에게 촬영 내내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.
정말 성실하고 열심히 연기를 하는 친구였기 때문에 저도 또 그에 못지않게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끝까지 함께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레드카펫에 이어 심 감독과 한씨는 상영 전 관객들을 만나 차분하게 무대 인사를 전했습니다.
제 인생에서 마치 제2의 고향처럼 절대 잊을 수 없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해무가 가슴속에 오래 기억되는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.
영화 해무는 오는 14일 일요일 낮 12시 라이얼슨 극장에서 마지막으로 상영됩니다. 토론토 국제영화제가 인정한 심 감독과 당찬 차세대 여배우 한예리 씨의 앞으로의 활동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한편 TIFF 영화제는 오는 14일까지 계속됩니다.
Them. And a big thank you to any of you who are donors and members for supporting TIFF.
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.
As you may know, TIFF is a charity.